안녕하세요. 부산형사회연대기금 서포터즈 가드니 멤버인 김소현.
오지연입니다. 오늘은 부산형사회연대기금 이사장님이신 전장화 이사장님을 인터뷰해볼 건데요. 오늘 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시죠.
무슨 과예요?
경영학과예요.
음, 이쪽으로.
저는 국제학부요.
거기는 내 친구가.
박수 한번 치면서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최근에 이사장, 네, <laughs> 최근에 이사장 연임이 되신 것을 들었습니다.
<laughs>
부산형사회연대기금 일 대 이사장에 이어 이 대 이사장직을 맡게 된 계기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산에서 아주 각 분야에서 역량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지금 자기 일들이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그나마 제일 지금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고 이제 능력 있는 분들이 어째 좀 이 이사장을 맡을 준비가 될 때까지 좀 단순하게 그런 이유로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재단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노조의 기금 참여인 것 같은데요.
음.
우리 사회에서 노동조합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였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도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이에 관련해서 한마디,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제가 제 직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사장직을 수락한 가장 큰 이유는 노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노조가 너무 자기 이익만 챙기려 하지 않느냐. 그래서 어, 어떤 사회, 사회의 약자를 위해서 자기들이 어, 돈을 모금을 해서 뭔가 좋은 사업을 하겠다. 그런 게 저는 어, 우리 국민들이 노조에 대한 조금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는 계기도 되고 또 노조가 노조 조직이 더 활성화되는 그런 어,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겠다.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음.
치과 전문의로서의 정체성과 재단의 이사장으로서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다르신가요?
이게 내가 얼핏 봤는데 제일 <laughs> 어려운 질문이던데 <laughs> 치과 전문의라면은 뭐 실은 내가 가장 이때까지 열심히 하고 오래 한 분야이기 때문에 어, 누가 이야기를 하더라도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재단 이사장은 솔직히 <laughs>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어느 게 정답인지, 이게 어, 바르게 지금 되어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워낙 많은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나마 이제 다행인 것은 어, 사무처 직원 흥한 이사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우리, 우리 운영위원으로 참여해가지고 중요한 사안이 있을 때마다 같이 결정을 하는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사장직을 어, 해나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올해로 재단 설립 사 년째에 접어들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음, 음,
지난 삼 년을 돌아보시면 많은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음.
가장 기억에 남거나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딱 하나만 짚으라 이야기를 하면, 개인적으로 그 외국인 노동자 자녀들이 보육비를 지급하는 그런 사업이 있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조금 행복하게 커갈 수 있는데 우리가 어, 도움을 줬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조금 어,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사장님께서 등산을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산을 가시는 것을 좋아하시고 등산 메이트는 누구신가요?
음. 그 해운대 사니까 장산을 자주 갑니다. 우리 집사람하고 <laughs> 같이 다니는 좀 높은 산 이런 데 갈 때는 정년퇴직을 한 친구들도 많고 하니까.
이사장님께서는 그동안 여러 단체들에서 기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음.
그동안 활동하신 단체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 재단만의 차별성이 있을까요?
이제 제가 뭐 활동했던 단체들 중에 대표적인 게 건강사회를 위한 치과사회라고, 거기 노동자를 위한 연대, 지금 이제 노동인권연대라고, 두 단체 다 어떤 대상이나 목적 같은 게 비교적 좀 뚜렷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 각계각층이 굉장한 다양한 부분에서 사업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조금 뭐 폭넓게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단체가 아닌 재단, 재단,
치과 의사가 아니었으면 어떤 직업을 하셨을 것 같나요?
전자공학과 뭐 이런 전기, 그 전자계통의 공대 쪽을 가는 게 내 꿈이었습니다. 예. 음.
혹시 양치질 제대로 하는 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거는 근데 이게 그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간략하게.
이게 나는 하루에 세 번은 안 하고 한 두 번 정도 하는데, 저녁에 저녁 먹고 자기 전에는 꼭 해요. 최소한 저녁 먹고 나서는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그렇게 아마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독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올해 내년, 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경제가 굉장히 좀 힘들어질 거다, 경기 침체가 올 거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이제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조금 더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열심히 어, 남들을 도우는 데 동참해 주면은 우리 사회가 조금 이 어려움을 벗어나는데 훨씬 더 빨리 벗어나는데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다음 달에 새로운 인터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만 청년 서포터즈 가드니 오주연.
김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